네, 2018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복지TV에서 새해를 맞아 준비한 복지TV 특집 대담. 그 첫 번째 주인공 해양 관광의 도시 여수시의 주철현 시장님 모셔봤습니다. 네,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네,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예, 존경하는 여수시민 여러분, 그리고 복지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수시장 주철현입니다. 무술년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한 달이 지나고 새롭게 2월을 맞이했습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네, 이 시장님께서 기원하신 것처럼 올 한 해에도 시장님과 여수시민 모두가 뜻깊은 한 해 됐으면 좋겠는데요. 이 본격적인 대담에 앞서서 이 여수시의 지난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네, 이제 시장님께서 민선 6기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셨는데 지난해 혹시 여수시에 특별히 꼽을 만한 주요 성과 있을까요?
우리 민선 6기 여수시의 최대 성과는 단연 도시 브랜드 가치의 상승입니다. 여수가 전국적인 유명세를 타면서 그만큼 인지도가 높아진 건데요. 예. 도시 브랜드 가치가 상승하면서 3년 연속 관광객 1,300만 명 이상 방문이라는 결과로 이어졌고요. 자연스럽게 원도심이 활성화되고 또 지역 경제가 살아나는 선순환을 낳았습니다. 이외에도 우리 시는 불통도시, 부패도시의 오명을 벗어던지고 소통도시, 청렴도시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869억 원의 채무를 상환해서 채무 없는 도시를 눈앞에 두고 있고요. 제5회 대한민국 지방자치 박람회를 통해서 자치분권 상징도시로 발돋움했습니다. 이런 성과는 시민들과 함께 끊임없이 소통하고 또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30만 여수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이제 시민들과 한층 더 깊은 소통 나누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요즘 그래서인지 이 시민들과의 대화로 일정이 바쁘시다고 들었는데 혹시 지난해와 특별히 달라진 점 있을까요?
네, 지난 16일 여서동을 시작으로 해서 시민과의 대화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오는 4월 5일 삼산면을 끝으로 해서 마무리가 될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시는 지난해 10월에 지방자치 박람회를 통해서 자치분권 상징도시로 부상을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올해 시민과의 대화는 주민 주도로 지역의 현안에 대해서 공유하고 토론하는 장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하다 보니까 어색해 하시는 분들도 없지 않습니다만은 주민들 스스로 의제를 준비하고 토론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시도를 참 잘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예, 이런 주민 주도형 토론회가 우리 시 자치 역량을 강화하는 밑거름이 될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덧붙여서 한 말씀 드리면 우리 시는 지난해 12월 지역 차원의 자치분권 운동을 위해서 자치분권 여수 네트워크를 결성했는데요. 현재 자치분권 개헌 1000만인 서명운동을 주도적으로 진행 중에 있고요. 앞으로도 자치 역량 강화와 여수형 자치모델 개발에 힘쓸 계획입니다. 자치분권 개헌에 우리 시와 제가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 시민들이 직접 주도해서 자치분권에 앞장서는 모습 참 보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그럼 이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남의 관광지 하면은 여수가 떠오를 정도로 이제 여수가 관광도시로 급부상을 하게 되었는데 그 비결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해 관광객 1,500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로써 3년 연속 관광객 1,300만 명을 달성하면서 명실공히 대한민국 제1의 해양 관광도시로 부상을 했습니다. 예, 과거에는 여수하면 오동도를 떠올렸는데요. 지금은 여수 밤바다라고들 합니다.
네.
예, 여수 밤바다는 이제 여수 관광의 새로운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요즘엔 여수를 모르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바로 도시 브랜드가 그만큼 높아진 거죠.
네.
박람회를 개최한 이후에 접근성이 대폭 개선되었고 고급 호텔 등 숙박시설이 잘 갖춰진 덕분입니다. 거기에다가 바다를 가르는 해상 케이블카, 해안선을 타고 달리는 해양 레일바이크, 또 여수 밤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낭만 버스킹과 낭만 포차, 또 밤바다를 가로지르는 해상 유람선 등은 한 번에 우리 여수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은 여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서대회와 돌산갓김치, 장어탕, 간장게장 등 풍부한 먹거리는 또 여수 관광의 덤이죠.
네.
365개 아름다운 섬, 또 5월부터 10월까지 펼쳐지는 해양레저 스포츠 무료 체험은 거부할 수 없는 여수만의 독특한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물론 이 관광 활성화로 좋은 점들만 가득하면 좋겠지만 그에 따른 부작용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하실 생각이신가요?
관광객 증가로 또 시민들의 불편도 좀 깊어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올해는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피부로 느끼실 수 있는 시민 중심 관광 정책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먼저 이제 교통 체증 해소를 위해서 행정력을 집중할 계획인데요. 민선 6기 들어서 저희가 1,800여 명의 공영 주차장을 만들었는데 올해 3,000명까지 이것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예, 그리고 박람회장 정문 또 남산동 돌산대교 입구에 회전교차로를 새롭게 설치를 하고 또 엑스포역 사거리 입체교차로 개설도 올해 안에 착공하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음식 숙박업소와 관광지에서 시민 할인 정책을 더 확대시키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고요. 관광업소의 자발적 참여로 모아지고 있는 11억 원 상당의 관광기금도 시민들 불편 해소에 우선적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또 신도심 주민들과 함께할 새로운 축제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또 여수 밤바다를 소호동까지 확대해서 원도심 중심의 관광 거점을 화양반도까지 분산해서 확장시킬 그런 계획을 적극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 원도심 중심의 관광 정책을 확장 그리고 확산시킨다는 말씀이신데 특별한 계획이라도 있으신가요?
네. 네. 이 관광 거점 다변화는 여수 관광에 풀어야 할 커다란 숙제 중에 하나입니다. 크게 두 방향으로 접근할 계획인데요. 하나는 여수 밤바다를 소호동까지 확대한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민자 유치를 통해서 화양반도를 체험형 관광 거점으로 개발하는 겁니다. 먼저 이제 종화동 해양공원 중심의 여수 밤바다를 국동 수변공원, 웅촌 친수공원, 소호동까지 확대하는 외곽 순환도로망을 구축을 해서 밤바다를 확산시킬 그런 계획입니다.
네.
첫 신호탄으로 지금 웅천에서 소호 간 해상교량을 건설을 금년 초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또 민자 유치를 통한 화양반도 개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화양면 나진리 일대에 2022년까지 2,300억 원의 개인 투자를 통해서 챌린지 파크를 조성할 계획이고요. 또 화양면 용주리 일대에 2020년까지 뽀로로 테마파크 등 800억 원대 규모의 복합리조트 투자 사업을 지금 실시 중에 있습니다.
네.
여기에 여수 고흥간 연도 연륙교가 완공이 되게 되면 여수 관광은 새로운 서부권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관광 거점의 분산이 이루어질 것으로 저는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 새로운 관광 거점으로 성장할 여수시의 모습 참 기대가 되는데요.
감사합니다. 예.
네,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네.
올해 문재인 정부의 국정 철학이 사람 중심의 경제인데 여수시에서는 특별한 일자리 정책 있으실까요?
네, 올해 우리 여수시는 문재인 정부의 일자리 정책에 적극 보조를 맞출 계획입니다.
네.
여수시 일자리 정책의 중심은 공공부문 일자리 확대하고 또 민간 영역의 지속 가능한 일자리 창출입니다. 우선 공공부문 일자리는 청년, 중년, 노년 등 생애 주기별로 또 특성별로 맞춤형으로 공급을 하겠다 이런 계획인데요. 올해 695억 원을 투자를 해서 13,800개의 공공부문 일자리를 공급을 할 계획입니다. 중앙시장에 곧 개장할 청년몰, 청년 창업 허브 공간으로 갖고 가고 여수만의 청년 취업 프로그램인 테크니션 스쿨도 더 활성화시켜 나가겠다 이런 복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또 민간 영역에서는 투자 유치를 통해서 정규직 일자리는 물론이고 단기 일자리도 함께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삼동지구를 석유화학 산업 플랫폼 공간으로 키워나가겠습니다. 또 공장 용지를 갖고 있는 산단 대기업에 대해서 투자를 적극 요청 중에 있습니다.
네.
또 산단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고용 안정을 위해서 노동계와 함께 비정규직 지원센터를 만들고 건설 노동자 일자리 지원센터도 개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해 처음으로 GS칼텍스하고 남해화학과 맺은 여수시민 인력채용 가점제를 다른 기업들도 좀 더 확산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함으로써 지역의 청년 일자리 문제를 해결해 나가겠다, 이런 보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예.
네, 그렇군요. 이 시장님께서 계획하신 여수시의 일자리 정책이 여수시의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다음은 이제 복지 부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여수시의 보건복지 정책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우리 시 보건복지 예산은 전체 예산의 35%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민선 5기 때인 2013년도에 비해서 무려 1,400억 원 이상 증액된 금액입니다. 그만큼 복지 수요가 많이 늘었고 또 시민들에 대한 복지 서비스가 늘어났다는 이야기죠.
네.
영유아부터 어르신까지 또 시민 건강보호는 물론이고 사회적 지원이 필요한 시민들을 더 꼼꼼하게 챙기는 데 이 돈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다양한 출산 보육 지원 정책을 통해서 임산부가 생활하기 좋은 그런 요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고령화 시대 독거 어르신 돌봄을 위한 한꾼의 어르신 보금자리도 현재 30곳에서 올해 50개까지 늘려갈 그런 계획입니다. 또 시민들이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전남권역 재활병원 건립에도 박차를 그렇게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최근 여행했던 독감과 2015년 메르스 사태처럼 특이사항 발생 시에 보건행정 대응력을 키워 시민 건강권 보호에도 더 하여튼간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부터 시가 앞장서서 저소득 근로자들의 실질적인 생계보장을 위한 생활임금 제도를 운영을 하겠습니다. 시가 출연한 그런 기관은 물론이고 위탁시설까지 생활임금 보장을 늘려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공동주택에 거주하는 저소득층 세대의 태양광 발전 시설을 지원해서 생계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할 계획이고요. 주철현 시정부는 시민의 행복이 최우선 가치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시장님께서는 특히 노인복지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이 여수시의 노인복지 정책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 시에는 모두 4만 8천여 분의 어르신들이 살고 계시는데요. 전체 인구의 17%를 넘어서 고령사회로 접어든 지 오래되었습니다.
고령화 시대 노인 정책의 핵심은 건강보호고 경제활동 보장인데요.
네.
어르신들의 건강보호를 위해서 치매 안심센터를 현재 신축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농어촌 어르신들을 보살피기 위해서 제가 2년 전부터 한꾼의 어르신 보금자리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현재 30곳인 것을 올해는 20곳을 늘려서 50곳까지 확대할 그런 계획입니다. 농어촌의 부모를 둔 자식들의 걱정을 덜어주고 고독사 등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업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어르신 다목적 체육센터도 조속히 건립해서 건강한 여가생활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최고의 복지는 일자리 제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우리 시는 100억 원의 예산을 투입을 해서 6,300여 개의 노인 일자리를 제공을 했는데요. 올해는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기회를 드릴 계획입니다. 텃밭 가꾸기, 전통놀이 전래 강사 등 15개의 신규 일자리를 발굴을 했습니다. 모두 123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서 6,500여 분의 어르신들께 일자리를 제공할 그럴 계획이고요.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안정적인 노후를 시에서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노인복지에 힘쓰는 여수시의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이 출산과 육아 정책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이제 육아와 출산은 단지 개인의 일이 아닙니다. 지역 공동체 전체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지역사회 중심의 육아 지원을 담당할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올해 안에 반드시 준공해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양한 양육 프로그램 제공은 물론이고 영유아기 부모들의 소통 창구로서 우리 시 육아 지원 사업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육아종합지원센터가 하게 될 것입니다.
네.
지난해 무선주공 2단지의 지역 공동 돌봄터인 아이나라 행복센터 1호점을 제가 개소를 했는데요. 8세 미만 아동들의 긴급 돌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지난 1월부터는 찾아가는 장난감 대여 서비스도 함께 시작을 했고요.
네.
임산부 및 세자녀 이상 가구 공용주차장 무료 이용 및 산후조리원 이용료 감면 등을 통해서 다자녀 가구에 대한 지원책도 지금 늘려가고 있습니다. 아이를 낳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키우는 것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사회와 함께 아이 낳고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예.
네, 지금까지 시장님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 여수시의 지역복지의 맑은 날만 가득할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네, 마치기 전에 시장님의 목표 안 들어볼 수 없겠죠. <laughs> 특히 지난해 재선 도전 의지도 밝히셨는데 이제 민선 6기가 5개월가량 남은 지금 특별히 계획하고 있으신 점 있으신가요?
예. 우리 여수는 지난 3년 반 동안 국제해양관광이라는 도시비전 가능성을 확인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역대 어느 민선시 정부보다도 중앙정부와 끈끈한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잘 살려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올해 남은 기간 동안 민선 6기 시정 마무리, 또 미래에 대한 준비 두 가지 방향으로 시정을 운영해 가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시민 중심 관광정책을 실천하고 공공부문 일자리를 창출하고 또 박람회장 활성화에 더욱 힘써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복지와 교육 지원을 확대하고 농수산물 판로를 확대하는 등 나머지 펼쳐놨던 사업들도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2020년 이후 여수의 발전 전략에 대한 중장기 종합계획을 수립을 해서 다가올 미래도 함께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저는 올해 시정 화두를 활력과 행복으로 사자성어를 2층 득심으로 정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시민과 격의 없는 소통으로 시민의 뜻을 시정에 잘 반영을 하고 시민들의 삶 구석구석에 활력과 행복이 넘치는 요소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끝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과 여수 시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존경하는 여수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우리 여수는 지난 3년 반 동안 눈부신 변화와 발전을 이루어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해양관광도시, 국내 최고의 소통도시, 자치분권 상징도시, 전남 제1의 청렴도시, 채무 없는 도시, 이 모든 성과는 시정에 적극 참여하고 협조해 주신 30만 여수시민과 시청자 여러분의 덕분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출 수는 없습니다. 우리 여수는 더 많이 변화하고 더 많이 발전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최고 행복도시 여수를 만드는데 지난 4년은 너무 짧았습니다. 이후 순천 광양도 재선, 3선 시장을 배출하며 방향성을 가지고 지속적인 발전을 해왔다는 점을 감안하면 우리 여수도 이제 재선 시장, 연임 시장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철현 시정부는 시민이 참주인 되는 대한민국 제1호 행복도시 여수를 반드시 기필코 만들어내겠습니다. 오직 시민 여러분만 바라보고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그 위대한 여정에 시민 여러분께서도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 말씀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이상으로 복지TV 특집대담 지금까지 여수시의 주철현 시장님과 함께했는데요. 이 여수시의 지난 한 해를 돌아보고 앞으로의 목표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시장님께서 뜻하신 포부를 위해 열심히 달려주셔서 올해에도 희망찬 여수시로 거듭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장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좋은 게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